자, 프레시피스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우, 여기 어디야? 오, 어우, 저 뭐야? 바퀴벌레 아니야? Oh my god. 일어나 빨리. 그래. 뭐야, Z가 앞으로 가는 거야? 뭐 이딴 게임이 다 있어. 그냥 앞으로 가는 게임인가? 아 깜짝아. 하이. 아이, 저 여성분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? 여긴가? 오, 문 열는 소리에 깜짝깜짝 놀래. 아, 여기 아래야? 아니면 여기야? 잠깐, 이동이 서툴러. 지금 그 걸음마 처음 뗀 사람 같아. 여기 있다. 나온다. <laughs> 내가 울고 싶어요 지금. <laughs> <laughs> 아이, 뭐 달라진 게 있나? 땡르르르릉. 사람 좀 바뀐 것 같은데? 아니, 똑같아. 노래가 좋다고요? 좀 아닌 것 같은데? 여기 확인해야 돼? 아닌데? 뭐야, 그냥 앞으로 계속 가는 마크라고요? 마크 같은 노래이긴 한데, 아, <laughs> 갑자기 노래 소리가 없어지니까 또 이렇게 무섭지? 아, 이거 아무것도 안 나오니까 좀 뭐 안 나오는데? 언제 나와? 뭐야? <laughs> 아, 왜 그러세요? 잠깐만. 에헤이. 집이 그거네. 전기가 잠깐 나갔었네. 번개 쳤나 보네. 자, 가자. 들어가.
넌 못 지나간다.
<laughs> 아, 이거 또 다른 문 열면은 또 에이 하고 나오잖아. 이거 어디로 가야 돼? 여기 앞으로? <laughs> 문만 열면 놀란다고요? 그럴 수 있죠. <laughs> 아, 왜 문만 열면 놀랄까? 아, 뭐 바뀌는 게 없는데? 맨날 계속 똑같은 곳 돌아다니고 있네. 말 절지 말아라. 이거 뭐 게임이 쉽네. 아직까지 무서운 거는 안 아니까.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뭐. 아, 앞으로 가지 마. 아, 눈 아파. 그냥 빨리 가야겠어. 뭐 안 나오겠지. 에헤이. 아, 이거 장난치는 거네. 두꺼비지까지 가지고 장난치는 거네. 전기씨 나온다. 어? 이 자식들이 안 멈춰? 그만 좀 해. 아, 그니까요. <laughs>
깜짝이야 깜짝이야.
야, 아, 이거 TV 고장 내가지고.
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아, 안 보여, 안 보여. 앞에가 안 보여요. 어디로 가야 돼? 아, 앞에가 안 보여. 또 따라단단 따르른단 또 또른 어디로 가야 돼? 오, 여기다. 앞으로 쭉. 따라라라.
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.
아야야, 닫지 마. 들어갈 거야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니, 저기요. 네, 죄송합니다. 남의 집 막 들어가도 되는 거야? 들어가. 나가, 나가, 나가. 눈나라고요?
음?
정신 차리세요.
모두 제자리.
아니, 아니, 아니. 나는 이 방에 들어오진 않았는데? 나가, 나가. 나는 사람이 겁에 먹으면 말이 없어지는 거 아십니까?
모두 제자리.
아니.
안녕하세요.
<laughs> 그만, 그만, 그만 들어오고 싶어 여기. 아니, 아니, 뒤로 가는 키가 뭐였어? 잠깐. 뒤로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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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그러니까 집착이 심하네. 아, 가지 말라고 하는 건가? 응, 갈 거야.
안녕하세요.
아, 진짜 너무하네. 잠깐만. 문을 열면, 와, 진짜 정신 나갈 것 같네. <laughs> 야, 아, 이건 아니지. 자, 가까이 가면은 애가 갑자기 에이, 이러고 이제 한 턴 쉬었다가 컨트롤, 미세 컨트롤, 쫄? 개쫄. <laughs> 그냥 쫄. 쫄면 먹고 싶다. 사나이 아이가 저기겠지. 소리 나는 곳으로 가면 이제 애가 을 하고 이제 에 까꿍. 엘렐렐는 뭐냐고요? 제 마법의 신호입니다. 무서울 때 하는 의성어 같은 거죠. 의성어 맞나? 오, 보세요. 얼레 엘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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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레. 응, 내려가. 아, 제 심박도. <laughs> 아, 나오겠지. 이러다가 또 이제 엘렐레 엘 엘레 에 그냥 가. 이러고 다음 방에 나온다. 이러고. 자, 하나 둘.
넌 못 지나간다.
거짓말 치지 마.
말하지 않아도 알아.
너 아까 걔지? 응, 응. 아니. 오. 에이. 잠깐. 아니지, 손전등 주는 건 뭐야? 애가 손전등 가져간 거야? 뭐야? 뭔 소리야? 쿵쿵쿵. 내 심박수 소리가?
내 심박수 소리는 아닌데. 이거 딱 봐도 쟤는 아무것도 아닐 거야. 아무것도 아닌 애가 맞나? 미안하다. 분명 이쪽이야. 그렇게 쳐다보지 마세요. 무서워요? 아니, 안 무서워요? 파. 휴. 헤이, 멍청이들. 지나가면서 한 명씩 안아달라고요? 초면인데 그럴 순 없죠.
친구가 없네.
여긴가?
안녕하세요.
여기 맞긴 한데 왜 쟤가 있지? 아까 인사 안 해서 그런 건가요? 죄송합니다. 인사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지나가겠습니다.
또 만났네 또 만났어.
아니, 아까 인사 안 해주신 분들, 아니 뭐 나가신 분은 인사를 해도 어차피 못 보시니까. 아, 그게 아닌가? 잠깐만. 방심하고 있는 찰나에 안 나오네?
마주치는 눈빛이.
얼굴이 생기셨네요. 이번엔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지나가겠습니다. 이쁘다고요? 목이 없는데? 이 사람도 목이 없는데? 아까 있었잖아. 설마 나도 없어진다는 그런 무서운 이야기는 아니겠지? 그럴 것 같은데? 아까 목이 있었잖아요. 이번에 인사 안 할게요? 두 분은 아니, 앞에 안 보여요. 앞에 안 보인다니까요? 어디야 여기? 뭐야? 이대로 끝난 거예요? 아니, 앞에가 안 보여. 제가 어디 보이는지 모르겠어. 보인다 갑자기. 아, 이제 안 나오겠지. 끝난 거겠지. <laughs> 와, 야, 잠깐만. 광란의 댄스 파티인데 나는 <laughs> 실패작이야. 아니, 뭐 뒤에 소리 들려. 잠깐만 열어. Oh my god, 다 사라졌어. 앞으로 가기만 하면 되는데 왜 갑자기 나오셨죠? 에헤이, 하지 마세요. 이렇게 방심하고 있을 때 또 나온다니까? 그렇지. 아이, 뭐 안 나오겠지. 잠깐 앞으로 쭉 가. 아이, 뭐 분위기가 좋다고요? 무슨 소리야? 잠깐만, 왜 분위기가 좀 이상한데? 쫓아오는 게 클리셰라고요? 아, 내가 안 움직여줘. 잠깐만. 야, 뒤로, 뒤로. 왜 앞으로 가, 앞으로. 아니, 또 뭐 나온다. 또 나온다. 뭐야? 그래서 엔딩이 그건가? 꿈? 이렇게 무슨 허무한 엔딩이지?